夕ご飯食べていきなさいよね。
여기 제정신이 아닌 청년이 있습니다.
来るな、来ちゃダメだ。
준은 온몸으로 어머니를 막아서고 어머니는 이내 피투성이가 된 남편을 보게 됩니다.
よせ、見るな。
남편의 상태를 확인한 그녀는
死んじゃ嫌だよ。
사정을 묻는 어머니에게 아들 준이 답하는데,
ついた何回もこれで。
あんた。
하나뿐인 아들에게 죽임을 당한 아버지와 패닉에 빠진 어머니, 이들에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영화 청춘의 살인자 시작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개항한 나리타 공항 근처에 문을 연 스낵바에는 부모님의 지원으로 이곳을 운영하는 준과 어릴 적 친구이자 직원인 케이코가 보입니다. 두 사람은 사귀는 사이인데요.
電気つけてもいいわ。
탈의를 한 케이코는
昔のチビの私からは想像できないでしょ。
자연스러운 당당함을 드러내는 케이코에게 준은 빠져버립니다. 하지만 이내 짓궂은 장난을 치는데요.
もう一回。
え、なに、なんて言ったの？
ああ、聞こえない方に行っちゃった。損した。
한쪽 귀가 들리지 않는 케이코는
純ちゃんの昔のうちの便所の汲み取り口んとこに木があって。
귀가 멀게 된 이유를 말해줍니다.
泥棒します。
준의 집 뒤편에 있던 무화과를 몰래 먹었다던 케이코. 그걸 본 준이 그녀의 엄마에게 고자질을 하는 바람에 맞게 되어 귀가 먼 그녀에게 사과하는데,
耳んとこバシーンって。もういい。もう謝ってくれなくてもいい。
結局車取ってこなきゃなんねんだからな。早めに行くか。
케이코를 탐탁치 않게 여기는 부모님이 준의 차를 가져가 버렸고, 그녀는 자신의 우산을 빌려주며 부모님과 다투지 말라 말합니다. 준은 부모님이 운영하는 타이어 가게에 도착하고 몰래 차를 훔쳐 달아나려 하는데, 그때
待て待て待て待て待て。
화를 내며 받아버리겠다는 아들에게 어머니는
あいつどこで待ってんの、あの女。こんなものまであの子の言いなりで。
굳이 차까지 압수하며 준을 불러낸 이유가 있었는데요.
ってこい、この傘で任しとけ。ね、俺、興信所を使って調べさせたんだ。母さんには内緒でな。
그리고는 준에게
稽古とは別れろ、あっさり。
준이 말을 듣지 않자
どうしてもって言うなら、やっぱり店はやめてもらうほかない。でないと母さんの言い草じゃないが、あの体にがんじがらめにされる。
なんでだよ。
줬다 뺏는 게 어딨냐며 화를 내는 아들에게
こんなとこで気が変になられちゃたまんないよ。刃物があるからな。
준을 진정시킨 아버지는 케이코의 왼쪽 귀가 멀게 된 이유를 아는지 묻습니다.
イチジクだよ。
ん？
준은 그녀에게 들었던 대로 이야기하는데요.
ほらお前、やつでだろう、葉っぱのよく茂った。
애초에 무화과 나무 따윈 없었다는 아버지.
女親が娘をつんぼになるほどひっぱたくのはどういうことだと思ってるんだ。
케이코는 엄마의 애인에게 강간을 당했고,
母親に見つかってぶったたかれたんだ。
케이코가 그럴 리 없다며 부정하는 준에게
イチジクとはよく考え出したもんだな。あれはお前、男の名に隠すために使うもんじゃないのか。よせ！
イチジクはあった。なかった。
아버지는 엄마가 돌아오면 교차 검증을 해보자고 제안하고 그런 아버지를 보며 표정이 굳어진 준의 시선이 조금씩 아래로 향하는데, 이런 사정으로 준은 아버지를 살해한 것인데요.
母さんに聞いてみろ。調査のことはまだ話してないんだか ら。
バカ！なんでこんなもの持ってるの、いつまでも。
왜 그랬냐며 따져 묻는 어머니에게
いいよ、警察で話す。
법의 심판을 받겠다는 준을 보며
法律が何ですか。お父さんが死んでお前が挙句に死刑だなんて、そんなこと絶対
죽은 아버지도 원치 않을 거라 설득합니다.
に。水で顔洗いなさい。シャキッとしなきゃダメよ、忙しいんだから。ぼやぼやしてられないわよ。
어머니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純ちゃん、これから二人で暮らそうね。親子二人で。お父さんはどっかの若い女と蒸発しちゃったことにして。
그리고는 하는 말이
私本当言うとこういうこと望んでたような気がするの。四十五にもなって誰がパン代わりなんか。
질릴 정도로 일만 하며 살았다는 그녀는
ここ売っ払っちゃおうよ。土地だけでもにせんごひゃくまんはするんだから。
그 돈으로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자 말하며
時効ってものがあるんでしょ。そしたらもうその時まで私がお嫁さんの代わりになるから我慢しなさいね。
じゅうごねんか。
누구에게도 비밀을 말해선 안 된다는 어머니에게
恵子のことが言いたいんだろう。縁を切るよ。くどくど言うな。
あ、よかっ
연신 요카타를 외치며 아리가또라 말하는 어머니.
た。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그렇게 두 사람은 남편이자 아버지의 시체를 처리하기 시작합니다.
これが棺桶だってさ。
ごめんね。海にきちんと沈めるまで我慢してね。
타이어 휠을 무게추 삼아 남편을 수장시키자던 어머니는 막상 남편의 모습을 보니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는데요. 그때 요란하게 울리는 벨소리에
出ろよ。
いや、
잔뜩 겁을 집어먹습니다.
痛いのよ。
얼마나 놀랐는지 흉통까지 호소하는 어머니를 보며
片付けるぞ。やっぱり無理なんじゃないか。
비밀을 간직한 채 십오 년이란 세월을 그녀는 버티지 못할 거라 생각한 준은 각자 도생을 말하는데,
逃げるやつがなんで後始末なんかするのよ。
だっておふくろは何にも手を下してないんだから逃げる必要なんか。
ごまかすのをよしなさい。あの子と逃げる気なんじゃないか、一緒に連れて。
망상에 빠져 소설을 쓰기 시작하는 어머니에게
金庫から金をつかみ出してか、ありったけの現金を。
あの女に取りつかれて、お父さんを刺しただけじゃまだ足りなくて、私をだまくらかしてお金を取って逃げていこうとしてる。
いい加減にしろか。
어머니를 진정시킨 준은 그녀를 설득하는데요.
電話ぐらいでは苦しくなるんだったら。
그리고 어머니는
私は死んだ方がいい。
남편을 죽인 후 집에 불을 질러 자신도 분신한 것으로 꾸미겠다는 그녀는
行きなさい。淫乱だろうと蛇だろうと、そんなこと心配するのもう
どうするんだ。
마지막을 위해 가장 좋은 옷을 꺼내들고 평생 단돈 천엔도 자기를 위해 써본 적 없다던 어머니를 보며
すまない。今謝っても仕方ないけど。
마음이 약해지는 준. 어머니는 그런 아들에게 다가가
一緒にねえ、一緒にあれしよう。
일본의 창세신인 이자나기 이자나미 남매를 본받아 생긴 대로 살아보자는 몸짓을 보이는데요. 역겨움을 토해내는 준. 모욕감을 느낀 어머니는 남편을 죽인 식칼을 손에 쥐는데 분위기 파악 못하고 엄마 밥조를 시전하는 준.
腹減ったな。
갑자기 사라진 어머니에 불안해합니다.
純ちゃん。
그때
なんだよ。
죽음으로 서로의 죗값을 치르자는 어머니는
私も後からすぐあれするから、一家心中なんだから。
하지만 스물두 살 청년을 제압하기엔 무리였습니다.
純お前、純ちゃん、
마운트 포지션을 빼앗긴 어머니는
そっとやって。
아들에게
早くして、そーっと。
자신을 죽여달라 말하는데
痛いよ。死ぬ死ぬ死ぬよ。
죽어가는 어머니는 말합니다.
もう働かなくていいよかったよ。
그리고
純ちゃん、予備校へ
죽임을 당하면서도 자식 걱정을 지우지 못하는데
じゅうごねん我慢して
아들을 위해 유언을 남기는 어머니.
おとなしい素直なお嫁さんもらって。
그렇게 어머니마저 숨을 거두고 인간으로서 용서받지 못할 폐륜아가 돼버립니다.
利口じゃないよ。車のドアに引っ掛けるなんてね。自分でこうやってバーン。
태연하게 대로를 활보하며
パンツまで敷き出してくんないか。シャツとジーパンと。
흔적을 없애버린 준은 부모님의 피가 묻은 셔츠를 버리며 아버지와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月給はちまんでどうだ。
月給？
母さんから聞いたろうけど、タイヤはぼちぼち終わりにしようと思ってるんだ。
나리타 공항이 들어설 이곳에 레스토랑을 차릴 거라는 아버지는 준에게 우선 스낵바를 시작해 노하우를 쌓으라 말하는데요.
そのガキがいびつな土俵をかくみたいな仕事。
よし、相撲やろうかお前。あ？
아버지는 준에게 묻습니다.
お前まだ恨みに思ってんのかあれ。
あれ？
아들을 대학에 보내지 않은 이유를 말해주는데
何君って言ったっけな。内ゲバで殺された母一人子一人の学生。
니혼대학의 이십이억 엔 비자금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 시작된 학생운동으로 이들을 통틀어 전공투라 불렀는데
命がないとでも思ったわけか。
反対だ。やる側に回るに違いない。
なんで
시대의 풍랑에 비켜가라고 대학 대신 스낵바를 맡겼으나 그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맞는 아이러니를 겪게 됩니다.
続けていきようがないよ。な。
分かってはいるんだ。稽古追い出せ、じゃなきゃ店やめちゃえ。
分かってればいいじゃないか。
일방적인 이별을 통보하는 준을 케이코는 붙잡습니다.
もしかしたら未練が残りますでしょうか。
아버지의 염려대로 케이코의 몸에 단단히 묶여버린 준은 그녀를 밀어내지 못합니다. 짐을 챙기기 위해 그녀의 집에 도착한 준은
あ
昔の俺ん家にイチジクの木あった。
케이코의 어머니에게 무화과 나무에 대해 묻지만
ああ、それ八つ手だよ。八つ手は見事なもんがあったよ。
아버지가 맞고 자신이 틀렸단 사실에 화가 난 준은
来るな。違う、俺から逃げていけって言ってるんだ。もう近寄らない方がいい。
듣지 못하는 그녀의 왼쪽 귀에 대고 말합니다.
夕方親父とおふくろ殺したんだよ。だからもう稽古とは会わないよ。
純ちゃん聞こえない。
聞こえなくていいんだ。聞かない方が。
純ちゃん、
케이코를 밀어낸 준은 도망치듯 떠나버리는데
純ちゃん、
그날 저녁 불 꺼진 타이어 가게에 무언가에 열중하는 준이 보입니다.
ロープが足りないな。それと親父用のシートか。
부모님의 시체를 처리하던 그는 인기척에 숨을 죽이는데요.
純ちゃん、
그렇게 밀어냈건만 케이코는 준을 찾아오고
痛い。
よせ、触るな。
후레쉬가 켜지며 보이는 준의 모습에 케이코는 불길한 무언가를 직감합니다.
純ちゃん、
終わった。あとは海に持ってくだけだ。血、血だらけでやがる。
どうしてこんな恐ろしいことを。
답을 해주지 않고 왜 왔냐며 몰아세우는 준에게
他に行くとこないんだもん、やっぱり。
온몸에 묻은 피를 씻어내는 케이코. 준은 그녀를 바라보며 강렬한 끌림을 느낍니다. 어머니가 계획한 대로 시체를 바다에 던져버리는 준. 가라앉는 부모님을 보며 이 폐륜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人も来なかったわ。大丈夫だったのよね。
불안함을 숨기려 미친 듯 웃어보지만
純ちゃん、真面目に運転し。
お前怖がってんのか、怖いのか。
이내 자신이 만든 지옥으로 돌아온 준은
イチジクな、そんなところにはいなかったんだよ、俺は。
知ってたのか。もう一つ純ちゃんがわからないこと言おうか。
그녀의 입에서 충격적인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는데
泥棒します。私あの男にやられっぱなしじゃなかったわ。四五回かそれ以以上あったわ。そしたら急に感じ出して。
ただ力ずくで手ごめにされたんじゃないな。言ってみれば父親みたいなもんだ。
그런 그에게 처음엔 당했지만 나중엔 원하게 돼버렸고 아버지에게 사실을 듣던 준은 질투와 분노에 착란 상태가 되어 방향을 잃은 칼날이 아버지를 향하게 된 것입니다.
いいってば、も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어릴 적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뒤늦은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데
う。店へ行く。もう一日普通に何にもなかったみたいに働いてみたい。そうしたくなった。
차를 몰아 스낵바로 향하는 준과 케이코.
ガス欠？
ああ、そうらしいな。
이제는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듯 차를 버리는 준.
逃げられるところまで逃げるんじゃなかったの、この車で。
もういい。
그리고 스낵바에 돌아온 준은 과거의 기억을 꺼내기 시작하는데
Holding the dusty cheeks were red. The breath of freedom a mile again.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용서받지 못할 이 젊은이는 결국 태어나서 죄송합니다를 결심하게 됩니다.
行け。
何すんのよ。
行け。
なあ、純ちゃん。
燃やすぞーい。ここを燃して、こここと一緒に俺も。
開けて。開け、ねえ、純ちゃん。ねえ、開けて。純ちゃん何してんの。純ちゃん。
臆病者だから。行くぞーい。
마치 무간지옥에 꺼지지 않는 거파처럼 타오르는 불길 안에서
この野郎、熱いなー。
스스로 죗값을 치르려는 준. 하지만 케이코에게 목숨을 부지하게 된 그는 타오르는 불길을 피해 도망가기를 선택합니다. 활활 불타고 있는 스낵바를 보며 이 죄 많은 청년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逃げるのよね、二人で。ねえ、そうでしょ。
넋을 잃고 불길을 바라보는 케이코, 그리고 준은
純ちゃん。
純ちゃん、純ちゃん、純ちゃん。
케이코를 남겨둔 채 트럭에 몸을 싣습니다. 그렇게 남겨진 케이코와 떠나가는 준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일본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한 켄지 나카가미의 사음을 원작으로 카즈히코 하세가와 감독이 연출하고 준 역의 유타카 미즈타니, 케이코 역의 미에코 하라다가 주연한 영화 청춘의 살인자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